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원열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는 수신제가를 다뤘습니다. 오늘은 치국평천하를 살펴보죠. 치국평천하에서 치는 다스릴 치자, 국은 나라 국자, 평은 평정할 평자, 천은 하늘 천자, 하는 아래 하자. 그래서 이 치국평천하를 글자 그대로 풀이해보면 치국, 나라를 다스리고 평천하, 천하를 평정한다. 그런데 이게 신분제 사회 속에서 치국이라는 것은 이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은 누구냐? 제후입니다. 그러니까 위정자 중에 제후는 예를 들면 음, 제 나라다. 그러면 그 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 제 나라 제후죠. 그 다음 평천하는 어, 최고 위정자인 천자예요. 그러니까 천자만이 천하를 지배할 수 있고 평정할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겁니다. 오늘날식으로 해석하면 세상을 평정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지러운 세상을 평정할 수 해야 되는 게 그 천자의 의무기도 하죠. 이렇게 신분제의 신분과 긴밀한 연관이 있는 거예요. 평천하는 최고 위정자로서 천자, 그 다음에 치국은 그 다음 위정자인 제후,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다뤘던 재가는 대부, 그리고 수신은 바로 선비, 이렇게 되는 거죠. 여러분, 이 치국평천하는 수신제가와 짝을 이뤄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데, 이러한 대학의 그 팔, 삼강령 팔조목, 이 팔조목의 마지막 단계, 이건 결국 천하를 제대로 평정하고 천하를, 세상을 잘 다스리기 위한 방법이죠. 그래서 원래 대학이라는 거는 그 수학과 다르게 이 대학은 어떻게 하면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? 그래서 그 각각이 신분제 사회 속에서 신분에 따라 해야 될 역할이 강조된 겁니다. 자, 오늘 치국 평천하까지 다뤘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